네, 베테랑 화이팅 한 번씩 해주시고 길드 챔피언십 오늘 좀 기대 좀 해주시고 들어가기 전에 오늘 spec up 조금만 해볼게요. 지금 여러분들 장신구 제작 동안 한번 실패해가지고 몇 번 만에 뜰려나 또 40개. 너무 강팀을 너무 초반에 만나가지고 별로 안 좋아 지금 상황은. 금방 끝나. 이게 오래 보여주고 싶은데 낭만을 너무 일찍 만났어. 일단 내실 좀 시원하게 다질게요. 와, 이게 방어력 2였네. 솔직히 좀 빡셀 것 같긴 해. 빡셀 것 같긴 해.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초반에 1등 팀을 바로, 야, 뭐냐 이거 각성 나이스! 초반에 그냥 1, 2등 팀을 만났다고 생각을 하면 돼. 딱 대진표 걸렸는데 그냥 바로 그냥 페이커 만났다고 생각하면 된다. 어려울 게 없어. 와우! 뭐야! 생짜 전설 뭔데? 그렇지! 오메? 야, 이거 또 고급 설계 들어온 것 같은데 느낌이? 두 마리도 뽑으면 또 신화 try인데, 야, 신화 각성하고 싶다. 아, 성의 각성은 더 이상 하지 말자. 잔방에! 제발! 까베, 아. 한 방에! 제발! 그냥! 아, 씨. 표기에 여러분들 30%라고 써있으면은 그냥 저한테는 3%라고 보시면 돼요. 3%. 그게 정확하잖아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오늘 전섭 최초! 저기 일단 8강 탈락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. <laughs> 아니, 씨발, 하필이면 낭만을 이렇게 일찍 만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우리 보고. 나 돌아버리겠네. 아, 진짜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진짜 운영자님. 아, 진짜 이거 너무하십니다. 아무리 그래도 낭만 딱 이렇게 빨리 붙여버리면 저희 그냥 떨어지란 얘긴데, 아무리 그래도 베테랑도 나름대로 역사가 있고 좀 깊은 그런 곳인데 그래도 4강쯤에 붙여주시 그랬어요. 너무하십니다. 지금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옛날에 우리 지금 그 베테랑이 아니에요. 지금 어떻게 보면 낭만하고 지금 몇 시즌을 싸우면서 사람들이 많이 접혔어요. 그렇게까지 된 상황인데 이거를 또 낭만하고 이렇게 빨리 붙여주시면 도대체 이게 내가 딴 게 아니고 진짜 그 혈원들한테 좀 미안하다니까. 이거 낭만이랑 막 도발을 자꾸 해가지고 나 때문에 그런가 싶기도 하고 진짜 너무하십니다, 운영자님. 이게 진짜 낭만이랑 그렇게 싸우면서 이게 접힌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. 왜냐면 진짜 빡세기 때문에. 지금 원장형만 F 쪽으로 뛰고 우리 나머지는 다 중앙으로 뛰면 되죠, 그냥. 밀고 가도 되겠다 이거. 와, 이게 나의 패기에 전의를 상실했구만. 야, 낭만 CL 니네도 저기 그 기지에만 있어라, 뒤지기 전에. 어?
A 각인하고 B 가야 돼요. B. C는 한 명 갔으니까 A 다음에 B. 원장형은 E 먹고 F. 저는 중앙 지킬게요, 저는. 야, 이거 낭만 때는 중앙을 뛰지 말까, 그냥? 중앙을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지금. 고생하셨습니다. 뭘 영혼의 맞다이야. 저기 그 낭만 애들 지금. 아싸, 태쿤이 만났다 이지랄하고 있겠지. 낭만씨 맞지? 디스코드에서 지금 낭만 애들 딱 이러고 있을 거라고. 아싸, 태쿤이 새끼 만났다 이러면서. 어? 야, 열린다. 어? 너네는 진짜, 진짜 열린다. <laughs> 자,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베테랑 화이팅! 아니, 우리 B 각이네, B. 우리 파티. 지금 D는 쟤네가 먹었나? 우리는 C 가보자. C 먹을 수 있을 듯? 온다. 애들 뛴다, 지금. 이거. 들어간다, 그냥. 밀만해. 태양 찍어봐. 오케이. 나 죽었어. 이쪽으로 빨리, 빨리 뛰자. 이쪽으로. 아니, A는 먹혔어. E로 가자, E. 각인자면 어떻게 방해할 수 없나, 누나? E로 뛰어서 그냥 F 가자, 우리. E 그냥 그대로 뛰세요. 여기가 더 약한 거 아니야, A보다는. 빨리 뛰세요, F로. 빨리. 여긴 우리가 밀면 F는 우리가 먹을 수 있어. 쟤는 B 먹으러 갈 테고, 우리는 F 먹고 G까지 갈 거예요. G는 쟤네가 먹겠고, F라도 먹자, 일단. 자, 꼬리 한번 말게요, 저. 이거 들어가서 각인자 찍어야 돼, 각인자. 제가 끌고 들어가 볼 테니까 들어가 보세요. 쭉 가서 그냥 찍어. 저 다이. 여기도 인원이 많네, 생각보다. 여기에 1파트가 있구나. 밀어봐, 일단. 할만해. G 밀어주시고, G 민 다음에 바로 D 뛸게요. 저는 B 가는 중에 B. 좀만 힘내봐. 야, 얘네 여기 또 C로 다 왔다, 이거. 쟤네가 위에 있어서 만나면 어차피 밀려, 우리가. 위에는 애들이 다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냥 G로 뛰어서 D 가야 돼. 지금 질주 물약 다 먹고 D 가운데 뛸게요. 해봐야 돼, 어쩔 수 없어. 지금 레빗 형이 G 한번 쭉 뛰어보실래요? F 가면서 F 먹고 G 먹고 하면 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서. 오케이. A 각이네, 지금.
태양컵. 자, B까지 갑시다. B. 각인 한 명 하고 나머지 B 달려. 우리 F 되나요? 오케이. FG 둘 다 가능 지금. 그쪽에 다 있어요? 오케이. 우리 그럼 C까지 달려봐. C까지. 쟤네 지금 FG 두 개 먹어도 안 끝나거든 이거? 네, C를 뺏기면 쟤네가 먹으니까 우리가 C를 먹어보자. C 5초. 그러면 레비트 형 E 먹을 준비 주세요. E. 네, 눈치 보다가 1분 남았으니까 E 먹을 준비 주고. 우리 지금 C 먹을 거야. C 먹어. C 먹고 B 먹자. 빠르게. 파킹 형은 돌아가면서 B 가긴 해주고 우리 나머지 올베르 한 다음에 E 뛸게요. 할 수 있어? 이거 밀고 나가야 돼. 출발할게요. 물어. 꼬리 물어. 꼬리 물어. 이거 여기서 지면 어차피 안 돼. 나 찍혔어. 나 베르. 괜찮아. 나와, 나와. 밑으로 가보자, 이거. 뒤로 빼면서 해도 돼. 뒤로 빼면서 해도 돼. 아이고, 까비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이고, 대진 운이 그래도 어쩔 수 없죠, 뭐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How deep is your love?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.